양의 실수 t와 상수 k에 대해서 곡선과 직선이 다음 점에서 접한대요. 그러면 두 개의 식을 세울 수 있죠. 일단 곡선과 직선이 어떤 x좌표에서 접하면 만나야 되잖아요. 그 다음에 접선의 기울기 같은 거죠. 그럼 여기에 그냥 t 넣은 거. 그럼 at 플러스 b e의 t 마이너스 k 제곱은 t 제곱이 성립해야 되고, 그럼 기울기도 같아야 되니까 요거 미분해서 도함수 구하고 도함수 구해서 t 넣어도 같아야겠죠. 얘는 곱의 미분법 y prime은 앞에 거 미분하면 a 지수함수 그대로 더하기 앞에 함수 그대로 지수함수 미분하면 요 그대로죠. 지금 이렇게. 그럼 얘는 ax 플러스 a 플러스 b의 e의 x 마이너스 k 제곱이고, 요거 미분하면은 그냥 t잖아요. 상수 t. 맞나요? 그럼 여기에 t를 넣은 건 t로 같아야겠죠. 그럼 그 식은 at 플러스 a 플러스 b의 e의 t 마이너스 k 제곱은 t다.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건데, 여기 관계식에서 a, b가 ft, gt래요. 그러면은 요거 a에다 ft 넣고 b에다가 gt를 넣으면 되겠죠. 그럼 그 식은 ft 곱하기 t 더하기 gt 그리고 e의 t 마이너스 k 제곱은 t 제곱이고, 그 다음에 ft t 그다음에 더하기 ft 더하기 gt 곱하기 e의 t 마이너스 k 제곱은 t, 지금 이렇게 나오고, 그럼 이제 연립해서 ft랑 gt를 찾으면 되는데 어떻게 하면 될까요? 그쵸, 이거 두 개를 빼버리면 되겠죠. 그럼 요거랑 요거랑 똑같은 거고 요거랑 요거랑 똑같은 거니까 사라지잖아요. 그 전개하면은. 맞죠? 그래서 요거 두 개를 이렇게 빼서 연립을 합니다. 그럼 남는 게 지금 요거 전개한 것만 빼는 거잖아요. 빼기 ft e의 t 마이너스 k 제곱은 t 제곱 마이너스 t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고, 맞나요? 그 다음에 ft를 구하려면 요거를 나누면 되겠죠. 마이너스 붙여가지고. 그럼 그 식은 ft라는 녀석은 e의 t 마이너스 k 제곱이고 빼기로 나왔으니까 t 마이너스 t 제곱, 이거 부호 이렇게 바꿔주면 되겠죠. 지금 이런 식으로. 아, 그래서 ft를 t에 대한 함수로 찾았네요. 맞죠? 근데 여기 k를 넣으면 빼기 6이래요. 그럼 그거는 f k는 k 마이너스 k 제곱이고 여기다가 k를 넣으면은 2의 0제곱은 1이잖아요. 그래서 여기 지금 빼기 6, 이 항에서 2차 방정식 풀면은 k제곱 빼기 k 마이너스 6은 0, 그럼 k 마이너스 3, k 플러스 2는 0인데 k가 뭐? 그쵸, 양수라 그랬잖아요. 그래서 k가 3이다라는 거를 알 수 있었죠. 그럼 k를 찾았고 ft라는 함수도 찾았네요.
됐죠? 그럼 이제 이거를 구하래요. 그럼 k는 상수였으니까 결국 g prime 3을 구하란 말이고, 우리는 g에 관한 함수를 t에 대한 식을 찾은 다음에 미분해서 3 넣으면 되는 거죠. 맞나요? 그럼 gt는 뭐 둘 중에 하나 아무거나 쓰면 되는데 요거 쓰면 되겠네요. 그러면 ft가 얘였으니까 여기 놓고 전개해서 gt를 찾는 식을 작성해주면 얘는 e의 t-3제곱분의 요거 3 넣은 거죠, 상수. 그 다음에 요거랑 요 t 곱한 거 t제곱 빼기 t 세제곱에 곱하기 e의 t-3제곱 요거 전개한 거죠, 요렇게. 그리고 더하기 gt 곱하기 e의 t-3제곱은 t제곱 이렇게 나오게 되고, 그럼 요거 약분시키고 이항해서 정리해주면 gt는 e의 t-3제곱 분의 t 세제곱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되네요. 이항하면 날라가고 이렇게 나오는 거죠. 그럼 이제 얘는 미분하면은 몫의 미분법을 사용하는 거잖아요. 그러면 g prime t는 2t-3제곱의 제곱, 그 다음에 미분 그냥이죠. 그럼 3t제곱 e의 t-3제곱 빼기, 그 다음에 분자 그대로 분모 미분 지금 이렇게 들어가는 거고, 거기에 지금 3을 넣으래요. 그 식은 얘는 e의 0제곱이니까 1이고 여기 3 넣으면은 이거 1, 1 돼서 사라지고 27 빼기 27이죠. 그래서 27 빼기 27이니까 얼마? 0이었네요. 그래서 정답은 0, 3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